그 713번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일단 얘가 한 근이 알파지? 그럼 여기다가 알파를 집어넣은 이 상태가 참이야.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럼 이게 참이면 여기다가 뭐 곱하기 2를 하든 마이너스 1을 곱하든 그 식도 참인 거지. 그거 이용해서 푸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제 기역에 보면은 마이너스 알파가 이 식의 근이냐고 물어본 거는 얘를 여기다 대입했을 때 참이냐고 물어보는 거야. 대입하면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a 알파 세제곱 b 알파 제곱 마이너스 c 알파 플러스 b는 0이 참인지 뭔지를 찾으라는 얘기야. 기준은 얘가 기준입니다. 얘가 참이니까 이게 참이냐고 물어보는 거지. 어떻게 하면 되냐?
0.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한번 더 곱해봐. 이게 참인 거지 이게 참은 아닌 거지. 그러면 x 이렇게 됩니다. 뭔 얘기인지 이해돼? 근데 이거 좀 내가 뭐 식 잘못 썼니?
마이너스 D.
아, 이걸 플러스로 썼구나. 그러면 되네. 이러면 참인 거라고. 이해돼? 그 다음에 니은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1을 여기다 대입을 해. 대입을 해서 얘가 참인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건데 여기 얘네 아마 알파 세제곱으로 나누면 될 겁니다. 뭔 얘기하는지 이해되니? 그래서 얘를 기준으로 여기 나오는 식들이 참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문제야. 일일이 하나씩 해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717번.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직각삼각형의 세변의 길이래. 일단 3차 방정식은 문자가 있더라도 무조건 인수정리 된다고 했다. 얼마나 해야 되냐? 문자가 사라지게끔 할 수 있는 수를 넣는 게 좋다 그랬어. 1 넣으면 되지. 그럼 1 넣으면 0 되니까 뒤에 식이 이렇게 나와. 일단 여기까지는 이해되니? 그럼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니까 얘가 뭐여야 되냐? 일단 근 하나는 1인 거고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져야 되니까 판별식이 서로 다른이니까 0보다 커야 되지. 그리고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
K가 4보다 작다라고 나올 거야. K가 그 다음에 끝난 게 아니야. 이 식의 두 근의 합은 얼마냐? 4고 곱은 K지. 그리고 직각삼각형이네. 그럼 두 근의 합이 4니까 하나가 뭐 1이면 3 약간 이런 식인데 1, 1, 3이면 삼각형이 만들어지냐? 안 만들어지지. 그럼 이거 직각삼각형 돼야 되니까 뭐 이용해서 풀면 될까? 약간 지금 이 느낌인 것 같아. 이렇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이거 제곱 가능하겠지? 이렇게 해도 되나? 두 근의 합이 4, 곱이 K. 일단 요사 이거는 가능할까? 안 될 것 같지 않냐? 그지? 네, 요 상황 맞는 것 같아. 그러면은 1제곱 알파 제곱이 베타 제곱이고 베타가 4 마이너스 알파 제곱이지. 이해돼? 그럼 여기서 알파 구해지겠다. 그럼 8 알파가 알파는 8분의 15, 베타는 8분의 몇이냐? 빨리 해봐.
17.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가 봐. 8분의 15, 8분의 17, 8분의 8. 8대 15 대 17. 이거네. 뭔 얘기인지 해? 이렇게 해서 K 값을 찾으래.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이거 둘이 곱하시면 돼. 이해됐음? 그 다음에 720번. 이거의 세 근을 알파 마이너스 3, 베타 마이너스 1, 감마 더하기 1이라고 할 때 문제에서 알파 빼기 1, 베타 더하기 1 얘래. 일단 이게 세 근이니까 이 식은 어떻게 되겠냐?
얘일 거야. 그리고 구하라는 이런 모양이 나오고 싶어. 그러면은 x에다가 얼마를 넣으면 이런 모양이 나올까? 이런 모양이 되려면 바꿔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돼, 일단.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오면 됩니다. x에 얼마 들어가라는 얘기냐? 안 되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들어가면 되지 않아? 그럼 이런 모양 다 나오잖아. 그지? 결론은 지금 이 값은 요게 fx면 f-2인 거야. 거기에 마이너스 붙여야 됩니다. 이해됨? 그 다음에 721번. 세 근의 합이 14인데 세 근의 비가 1대 2대 4니까 알파, 2알파, 4알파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해돼? 7알파가 14니까 알파는 2면 한 근이 2랑 4랑 8이란 얘기야. 그러면 근 3개면 나머지 건 구할 수 있지. 두 개짜리들의 합, 3개짜리. 부호 조심해야 돼. 하나짜리 부호 반대로, 두 개짜리 그대로, 세 개짜리 부호 반대로 이렇게 가지. 그 다음에 725. 나머지 정리 문제지? 얘에서 나머지 마이너스 1 넣어서 나머지, 넣어서 나머지니까 px가 문제에서 x세제곱의 계수가 1인 3차식이라고 그랬으니까 x 빼기 1, x 빼기 3, x 빼기 4, 나머지 마이너스 1. 여기 필요 없지? 이게 px. 그리고 p2가 얼만지 구하라는 거 아니야? 뭐 잘못했나? 맞는 거 같은데? 얼마냐? 1마 2, 마 2, 마 1. 이해됨? 그냥 나머지 정리 문제도 풀면 됩니다. 그 다음에 731.
이 근이 얘랑 이거의 공통근이래. 그리고 ABC가 실수래. 그러면 얘가 여기 있는 계수들이 실수니까 무슨 근 같니? 켤레근 같지? 1 더하기 루트 2i랑 1 빼기 루트 2i가 두 개 곱하면 어떠냐? 어이씨, 그럼 큰일 났네. 아니, 아니씨. 얘가 이 근이 아니네. 이 식의 근이 얘인 거고 얘랑 얘랑 공통근을 갖는 거네. 얘는 지금 이거를 공통근으로 가지면 안 되지? 왜냐면 두 근의 곱이 지금 3 나와버리잖아. 그러니까 얘는 확실히 이거랑 이거랑 다른 하나를 가질 거야. 얘는 그게 근이어야 된대요. 무슨 얘기지? 해? 그러면은 일단 이거 둘이고 얘가 나머지 한 근이라 그러면 일단은 세 근의 합을 식으로 쓰면 어떻게 되니? 2 더하기 알파, 그게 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1. 여기까지 이해돼? 얘가 이 자리로 들어갈 거야. 그럼 x제곱 얘인가? 그리고 얘가 뭐를 근으로 가져야 되냐? 이거 두 개 아니니까. 이 식은 알파를 근으로 가져야 되잖아. 얘가 알파를 근으로 가져야 된다고. 그럼 아이씨, 또 0 되는 거 아니야? 알파는 1. 그러니까 알파가 1이니까 a는 여기 1 들어가면 마3. 맞아라. 공통근이지? 아, 공통근. 얘가 공통근이야. 공통근인 거고, 아, 그냥 이것만 찾는 거였네. 다시 한번 설명할게. 좀 잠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지금 이 3차 방정식이 얘를 근으로 갖는데, 그리고 문제에서 얘랑 얘랑 공통근을 갖는데, 만약에 혹시나 얘가 이거의 공통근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럼 계수가 실수니까 켤레근을 가지면 두 개 곱하면 3 나오니까 얘는 안 돼.
그러면 얘가 근이 3개니까 얘랑 이거의 켤레랑 다른 하나의 근을 가질 건데 이 근이 여기도 근이고 여기도 근인 거지. 이해돼? 그리고 지금 여기서 a가 이거 3개 합이 마이너스 a니까 a 대신에 갈아 끼우면 요식일 거야. 근데 얘도 알파가 또 근이어야 된다고. 그래서 알파를 대입해서 알파 값이 구해집니다. 이해되니? 그 다음에 36번. 얘를 만족하는 50 이하의 개수. 얘부터 먼저 해야겠지? X세제곱 더하기 1은 빵, x 더하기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빵. 그럼 이제 여기서 나온 허근이니까 여기서 허근 두 개 나오지? 두 근의 합은 1, 곱은 1, 저기도 성립하니까 얘. 그 다음에 얘랑 이거 모양 정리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까지 된 상태에서 요식을 만족하는 걸 찾을 건데 이걸 조금 간단하게 정리를 할 거야. 오메가 마이너스 1 나오는 게 뭐니? 얘냐? 그럼 얘는 얘로 바뀝니다. 그 다음에 얘는 얼마야? 1이니까 이건 1인 거고 이렇게 바뀌어. 그 다음에 다시 얘가 얘지. 그럼 얘가 이렇게 바뀌어. 그럼 n은 무슨 수여야 되냐? 얘랑 얘랑 같으려면
실수.
어? 장난하나? 짝수. n은 짝수면 양쪽이 같아집니다. 그럼 50 이하의 짝수의 개수니까 몇 개? 25개. 이러고 끝나는 문제야. 그 다음에 737번. 그 여러 가지 방정식까지 들어가는 친구들은 오메가 문제는 한 문제 꼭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돼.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나오는 성질들이 있겠지. 성질들이 있을 거고 F1, F2, F3, F18까지인데 오메가 세제곱이 1이니까 보통 3개까지만 구해놓으시면 반복될 거야. 여기다 1 집어넣으면 얘, 2 집어넣으면 얘, 3 집어넣으면 얘지. 4 집어넣으면 일단은 하나는 써놓자. 그럼 일단은 아이고 이것도 써야 되네. 이런 거 이용하게 될 거고, 얘가 뭐냐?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메가. 여기까지는 마 1 이해됨? 이거 마이너스 오메가니까 이거는 세제곱 1이니까 오메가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오메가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 얘는 1이고 얘도 1이니까 2분의 1. 여기까지 더한 게 얼마니? 마이너스 2분의 3이냐? 돼. 그 다음에 얘가 첫 번째랑 같은지 확인해야 돼. 같네. 그럼 여기서부터 반복입니다. 그럼 얘가 몇 개 나오겠니?
6.
6개. 자, 그 다음에 741. 부피 구하는 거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만 하면 되지? 이해돼? 그럼 밑넓이가 이렇게 생긴 거 밑넓이 식 구해야 된다. 근데 따로 두 개 끊어서 더해야 돼. 곱하기 높이 해갖고 그거 식 세워서 다 풀면 됩니다. 그냥 니네가 해. 자, 일단은 이 뒤로 더 없어? 여러 가지 2차방 그 뒤로 괜찮은 거 맞아? 안 해줘도 돼?
네.
그럼 B단계는 어?
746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746?
진짜 까먹어서. 풀 줄 아는데
아니 이게 무슨
풀 줄 아는데 진짜 까먹었어.
밥은 먹었는데 배는 안 고파요 막 이런 거. 이거 인수분해 되지?
네.
그럼 x는 마이너스 y 또는 x는 y지. 인수분해 하는 게 1차식 찾아주라 그래. 여기다 대입해서 답 두 쌍. 대입해서 답 두 쌍.
그러면 만약에 인수분해가 안 되는 게 나왔으면 어떡해요?
니네가 푸는 거는 2차, 2차짜리는 무조건 인수분해 되는 애가 나온다고. 둘 중에 하나는.
아, 그러면 가감법으로 못 푸는 거예요?
가감법 그게 교육과정 외라니까.
돈도 안 진짜.
근데 가끔 2차, 2차 중에 이제 이런 거 나오지.
이거 잠 깬다.
이래버리면 인수분해 안 돼. 이거 합과 곱 이용해서 풀어야 되지. 합을 A로 곱은 B 이렇게 해서 풀어야 돼. 식 다시 바꿔야 된다고. 뭔 얘기인지 이해되니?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야 된다.
아.
그리고 니네 연립 2차 중에 가감법으로 푸는 건 다 교육과정 외야. 인수분해 되는 것만 나와. 됐어? 그럼 일단 B단계는 여기서 한번 끊을게.